네, 안녕하세요. 서태관입니다. 정부3.0 사례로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상생 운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어떤 곳인지 먼저 간략하게 한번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IP 서포트 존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성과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IP 서포트 존의 향후 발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창조경제혁신센터 개요입니다. 최근 흥행한 영화 중에 어벤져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 한 편을 보게 되면 여러 영화를 볼 필요 없이 동시에 여러 히어로들을 한꺼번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지역경제의 어벤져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지자체, 정부, 창업기업, 벤처기업, 지역인재, 대기업, 연구기관, 대학, 공공기관이 모두 창조경제혁신센터라는 한 공간에 모이게 되고요. 이들이 힘을 모아 창조경제혁신센터를 향후 지역경제를 이끌어갈 혁신 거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는 기본적으로 원스톱 지원이 가능하고요. 혁신 코디네이터가 기관 간 연계를 추진하며 마케팅, 글로벌 진출, 금융 등과 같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언론을 통해서 창조경제혁신센터 개소에 대한 소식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작년 9월 대구 창조경제혁신센터를 시작으로 올해 7월 인천 창조경제혁신센터까지 총 17개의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순차적으로 개소하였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17개 광역지자체별로 창조경제혁신센터가 한 개씩 분포하고 있고요. 각 지역에 따라 연계된 대기업과 주력 산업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허청은 창조경제혁신센터의 결정적 한방으로 IP 서포트 존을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 2월 충북 창조경제혁신센터 내에 IP 서포트 존을 최초로 설치한 이후 현재 모든 창조경제혁신센터로 IP 서포트 존을 확산하고 있습니다. IP 서포트 존은 개방 특허권 정보 공개부터 특허 분쟁까지 특허에 관한 모든 것을 한방에 해결할 수 있는 원스톱 지원 공간입니다. IP 서포트 존의 주요 지원 대상은 벤처, 중소기업이고요. 주요 지원 내용은 대기업이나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 유무상 양도나 실시권 설정을 희망하는 그런 특허 목록을 제공하고 창의적 아이디어의 특허 권리화 지원, 특허 분쟁 대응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추진 내용 및 성과를 살펴보면 특허 공개 활용 부분에서 대기업에서 보유 중인 특허를 개방하면 IP 서포트존은 그 정보를 벤처, 중소기업 등에 공개하고 그 벤처, 중소기업 등은 그 특허를 활용하여 신제품을 개발합니다. 현재 LG가 52,000건, 삼성이 38,000건, 현대가 1,400건, SK가 600건의 유무상 특허를 개방하였습니다. 추진 내용 2단계로 전문화된 특허 상담입니다. 지역지식재산센터의 컨설턴트, 한국발명진흥회의 특허거래 전문관, 대기업 직원, 지역 변리사 등 특허 전문가가 창조경제혁신센터에 파견되어 중소 벤처기업에게 맞춤형 전문 특허 상담을 제공합니다. 15년 상반기까지 총 223회의 컨설팅을 제공하였고요. 15건의 선행기술조사를 지원하였습니다. 현재 총 14개의 창조경제혁신센터에 아래 도표와 같이 인력이 파견되고 있습니다. 추진 내용 3단계 사업 연계입니다. 지역지식재산센터, IP창조존, 창조경제혁신센터 간 상호 교류를 통해 상담, 아이디어 발굴, 프로그램 연계가 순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중소기업 맞춤형 지원 프로그램인 one-to-one care 서비스를 보면 지역지식재산센터 및 IP창조존에서 유망 중소기업의 정보를 창조경제혁신센터에 제보하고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이 정보를 바탕으로 기업을 선정, 방문하여 중소기업의 인적, 물적 지원을 추진합니다. 충북 창조경제혁신센터 특허 사업화 전국 공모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혁신센터 주관으로 공모전을 개최하면 지역지식재산센터가 이를 협조하여 원활하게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듯 창조경제혁신센터를 통해 특허 개방 및 활용, 전문 상담, 사업 연계가 원활히 이루어지면 그 결과로 해외 시장 개척, 신제품 개발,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 및 국민소득 증대라는 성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 대기업이 제공한 특허를 활용하여 혜택을 받은 중소기업 사례가 몇 가지 있습니다. 주식회사 MCK는 일본 시장 판로를 개척하여 친환경 연마 패드를 수출하게 되었고, 나라엠텍은 전지팩 케이스를 새로이 개발하였으며, IM텍은 무선 충전 장치 신제품 개발을 통해 매출이 2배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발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I am still hungry. 2002년 한국 축구가 최초로 월드컵 16강에 진입한 후에 히딩크 감독이 한 말입니다. 의미심장한 무언가를 이루었지만 앞으로 더 이룰 것이 많다는 의미였을 것입니다. 저는 이 말이 지금 창조경제혁신센터의 IP 서포트 존이 마주하고 있는 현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창조경제혁신센터의 IP 서포트 존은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앞서 말씀드린 추진 내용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특허청은 IP 서포트 존이 창조경제혁신센터 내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할 것입니다. 고진감래라는 속담처럼 어려움을 이겨내면 희망찬 미래가 옵니다. 특허청은 고감, 개방 특허 확산을 위해 높은 특허 수수료를 낮추겠습니다. 대기업의 특허 무상개방, 무상 양도에 특허 수수료를 낮추는 인센티브를 주겠습니다. 무상 실시 설정 기간 동안 최대 50%, 특허 무상 양도 한 건당 30만 원을 적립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특허청은 질내, 인적 자원을 보강하는 정책을 펴겠습니다. 7월부터 시범적으로 특허 업무 전담 변리사를 채용하여 혁신센터에 상주하게 하면서 단절 없는 특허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미 7월 15일부터 대구, 충북 창조경제혁신센터에 전담 변리사가 근무하고 있으며 9월에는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에 추가로 전담 변리사가 배치될 예정입니다. 전담 변리사는 특허 상담, 선행기술 조사, 개방 특허 분류, 거래협상 등 실질적이고 실무적인 업무를 수행하며 향후 그 성과에 따라 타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채용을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하겠습니다. 지역경제의 어벤져스, 창조경제혁신센터. 그 어벤져스의 결정적 한방인 IP 서포트 존이 우리 경제를 일으키는 동력이 될 수 있도록 특허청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